앞으로의 삶이 쉽지 않겠지만, 힘든 일도 많겠지만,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이 힘듦이 결코 헛되지 않을 거다. 그 하루하루가 쌓여서 분명히 기적 같은 미래가 올 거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하루 힘들지만 버겁지만 파이팅! 안녕하세요, 윤환입니다. 오늘은 일월 이십이일, 일월 이십이일 지금 아홉 시 사십 분이고 저의 마흔두 번째 산은 파주에 있는 감악산입니다. 저의 등산 코스는 출렁다리 쪽으로 이렇게 쭉 임꺽정봉, 그 다음에 정상 갔다가 다시 이렇게. 그럼 지금부터 등산 시작하겠습니다. 출발! 저는 감악산 출렁다리 쪽으로 해서 올라갈 거예요. 저번 주 강원도 산 탈 때 너무 추워가지고 겨울산 추위에 호되게 당해서 이마시로서 비닌 사고, 그리고 장갑도 샀어요. 요 장갑은 이렇게 손가락을 깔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굳이 인증할 때 장갑을 안 벗어도 된다는. 벌써부터 힘드네. 청춘은 원래 그래. 미숙해서 아름다운 거야. 또 이런 거 좀 못 지나치는 성격이니까 또 이런 거 있으면 읽어봐야 돼요. 어깨 축 펴. 너는 소중한 사람이야. 뭔가 나에게 해주는 말인가? 수고했어 오늘도. 소중한 것은 가까이 있다. 맞아요, 소중한 건 가까이 있습니다. 힘들 때 이렇게 옆으로 한번 돌아보세요. 햇살처럼 따뜻하고 바람처럼 부드럽게 살자. 나에게 늘 쉼표 같은 당신. 윤환아, 꽃길만 걷자. 와, 달도 있네 여기 출렁다리. 엄청 큰 다리네. 저는 저 출렁다리 건너서 저쪽으로 갈 거예요. 아, 감악산 출렁다리가 국내 최초래요. Under Curve Suspension Bridge. 멋있죠? 여기 뭔가 출렁다리 오니까 예전에 포천 운악산 갔을 때 생각나네. 포천 운악산 출렁다리가 여기보다 길었던 것 같은데? 또 출렁다리 감성이 있죠. 그래도 한 칠백 명, 구백 명? 그렇게 버틴다 그랬던 것 같은데? 그러니까 제가 뛴다고 해서 무너지진 않겠죠. 뭐 무너지면 이것도 제 운명이겠죠. 아, 이거 목은 덥다. 살짝 덥네. 오늘 날이 엄청 풀렸나 봐요. 우선은 운계폭포 쪽으로. 여기 노선이 붕괴됐어요. 여기 보이시죠? 무너진 거. 정상 이쪽으로 갈 수 있으니까 우회해서 가겠습니다. 이 파주 감악산이 그냥 인증만 할 거면 차 타고 최대한 올라갈 수 있거든요. 백 미터 걸어가면 정상이라 그랬나? 그래서 한 십 분인가 올라가면 또 그렇게 타기에는 제 컨텐츠랑은 또 맞지 않고, 그 십 분 타면 뭔가 이게 마음속에 남는 게 없을 것 같아서 걸어가는 쪽으로. 백대명산 인증이 필요하시면 차로 가셔도 될 것 같아요. 어제는 진짜 간만에 대학교 후배 만나서 같이 소주 한잔 했어요. 이제 제가 이천십일 년도 때 학회장을 했었는데 그때 입학했던 이제 일, 이학번 친구. 너무 더워서 안 되겠다. 너무 더워. 머리 숨이 안 쉬어져. 머리가 개판이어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번 달에 제 영화 시사회 할 때 그 후배가 왔었거든요. 저를 보더니 선배님 행복하세요? 그러고 나서 이제 걔는 집에 갔는데 무슨 의미로 그걸 물어본 거지? 안 행복해 보이나? 네, 그 친구가 남기고 간 그 말 때문에 혼자 잡생각을 엄청 많이 했어요. 어, 얘는 왜 나한테 행복하냐고 물어봤지? 내 전 여자친구가 결혼을 하나? 그래서 나한테 그런 걸 물어보나? 별 생각이 다 들었어. 왜지 왜지? 그래서 물어봤는데 그냥 행복해 보였대요 그날. 예전에는 막 행복하다 괜찮다 이렇게 얘기하면서도 뭔가 그 씁쓸함이 보였는데 정말 행복해 보였다고, 그래서 그걸 물어봤다고 하더라고요. 그것도 모르고 저는 오만 생각을, 뭐지? <laughs> 내가 행복하지 않을 이유가 있나? <laughs> 근데 별거 아니었다. 이런저런 이유로 그래서 후배랑 술을 먹게 됐죠. 저를 항상 응원해주는 제가 예뻐하는 후배여서 그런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저는 아직 꿈을 쫓고 있으니까 가끔은 그런 모습이 부럽기도 하다. 그리고 계속 잘 갔으면 좋겠다, 그 길로. 근데 한 번은 꼭 말하고 싶었다고. 자기가 그렇게 응원해주고 부럽다고 하는 것들이 혹시나 제가 느꼈을 때 부담이 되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그것 때문에 힘든데도 막 참으면서 그러지는 않았으면 좋겠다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전혀 전혀 부담되지 않는다. 어차피 남 얘기 잘 안 듣고 내가 좋아서 내가 행복하니까 하는 거지. 그래서 꿈을 쫓는 거지. 누구를 위해서 무슨 사명감으로 하는 게 아니니까 계속 그렇게 응원해줘도 된다. 내가 그만둘 때는 내가 알 거다. 더 이상 해도 안 되겠구나. 그걸 인정했을 때 내가 그만두는 거지. 누군가의 기대 때문에, 그런 것 때문에 나는 버티는 건 아니다. 단지 힘들 때 그런 기억들을 꺼내서 그냥 새로운 또 원동력으로 쓰는 거지. 그게 절대 부담되지 않으니까 그렇게 생각 안 해도 된다. 아, 숲 가마터가 있네. 신기하다.
아, 지금 이 가는 길이 정상 가는 길이 맞는 건지 헷갈리긴 하지만 올라가다 보면 정상은 나오니까, 어떻게든 정상은 나오니까 그냥 가보겠습니다. 등산 리본 있네. 하, 등산하다 헷갈릴 때는 이거를 확인하세요. 등산로. 제 후배도 참 그런 사람이거든요. 분명히 힘들게 살아가고 있는데 그래도 밝게 살려고 노력하는, 속은 좀 쓰리고 아파도 좋은 좀 에너지를 주는 친구인 것 같아요. 저는 또 그런 사람들을 좋아하고, 세상에 안 힘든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다 힘들지. 근데 누군가는 그 힘든 걸 계속 얘기하는 사람이 있고, 또 누군가는 힘들지만 좀 꿋꿋하게 밝은 에너지를 전하면서 사는 사람이 있고, 저는 약간 그 중간 단계인 것 같아요. 힘들면 힘들다고 찡찡 엄청 대고, 또 안 힘든 척도 하면서 살아가고, 안 힘든 척 살아가는 게 다 좋은 건 아닌데, 힘들지 말라는 소리는 아닌데, 힘들어 힘들어 죽겠어, 나는 힘든 사람이야, 힘들어, 난 힘든 사람이야, 이거보다는 그 힘든 걸 어떻게 극복하고 버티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야지 바뀔 수 있으니까. 힘들다고 얘기만 해서 바뀌는 건 없으니까 하나도. 힘들면 좀 더 좋아지는 방향으로 가야 되는 거니까. 근데 그거를 가기 위해선 또 힘든 거고, 근데 그걸 이겨내야지 괜찮아질 수 있으니까. 그래서 제 주변에 좀 그런 사람들이 대부분이고, 저는 그런 사람들과 있으려고 해요. 힘들어도 그냥 밝은 척만 하는 게 아니고 그거를 감당하면서 꿋꿋하게 이겨내면서 가는 사람들, 그리고 가끔 힘들 때는 같이 얘기 나누면서 힘도 얻어가고, 그런 사람들을 좋아하고 그런 사람들과 만나요. 근데 저는 누군가한테는 그런 사람일 수도 있거든요. 항상 밝고 괜찮다고 긍정적이고 항상 좋은 에너지를 주는 사람일 수도 있어요, 누군가한테는. 근데 친한 친구한테는 힘들다고 찡찡도 많이 대고 투정도 많이 부리고 남 욕도 많이 하고 모든 면에서 계속 그렇게 투정 부리면서 살진 않으려고 그냥 노력을 하는 거죠. 결국은 내가 가지고 있는 힘듦은 결국은 내가 이겨내야 되는 거죠. 어, 그게 좀 성숙한 사람이 되려고 노력하는 겁니다. 뭐 죽을 때까지 그런 사람이 못 될 수도 있지만 그런다고 해서 안 할 수는 없잖아요.
노력해야지. 좀 더 나은 사람이 되려고, 그리고 나은 삶을 살려고. 제가 작년에 읽었던 책 중에 가장 좋았던 책이 있거든요. 기타가와야스시의 후회 없는 삶을 위한 아주 오래된 가르침. 정년퇴직을 앞두고 있는, 삶이 너무 버거워서 지쳐있고 다 그만두고 싶고 희망이 안 보이는 알렉스라는 남자가 너무 힘들어서 문득 떠난 고향에서 사이드라는 한 소년을 만나요. 아홉 명의 현자를 찾아다니는 소년이거든요. 근데 그 친구가 이제 알렉스라는 사람을 아홉 번째 현자로 착각해서 둘이 대화를 하면서 진행되는 내용인데, 아홉 명의 현자들을 만나서 그 현자의 퍼즐을 모으면 어, 사이드라는 친구의 인생에 가야 될 길을 제시해준다는 책이거든요. 현자의 서가. 아, 알렉스라는 사람이 그 사이드가 모아온 현자의 서를 읽으면서 깨닫게 되는 내용이에요. 제가 작년에 그 책을 읽고 그냥 이유 없이 눈물이 막 났던 것 같아요. 너무 좋아서. 뭔가 내 마음을 위로받는 느낌이었고. 근데 거기에 아홉 명의 현자가 나오는데 제 마음을 울렸던 현자가 이제 두 명 정도 있는데, 아, 첫 번째 현자 가르침은 뭔가를 내가 원하고 계획한다면 행동해야 된다. 그게 첫 번째 현자의 가르침이거든요. 행동. 뭔가를 원한다면 움직여야 됩니다. 그리고 또 기억나는 현자가 현재. 자신의 인생을 한편의 위인전 전기라고 봤을 때, 우리가 위인전이나 전기를 읽으면 어느 순간 아, 이 사람은 이런 삶을 살아왔기 때문에 성공할 수밖에 없었구나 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잖아요. 그것처럼 너의 인생을 한편의 위인전 전기로 봤을 때 누군가 너의 전기를 읽는 사람들이 이 사람은 이래서 성공할 수밖에 없구나 라고 생각하는 하루를 살아라. 내가 성공하고 나는 될 수밖에 없는 그런 기적 같은 하루를 살아라, 제발. 그리고 그 하루를 반복해서 가면 된다. 그래서 그 현자가 말하고 싶은 현재가 그건 것 같아요. 지나온 과거도 펼쳐질 미래도 아닌 오늘 하루를 내가 어떻게 사느냐에 따라서 내 삶이 바뀔 수 있다라는 거를 그 책을 읽기 전에 유튜브 하와이 데저텍의 유튜버님이 이제 좋은 책을 설명해주고 그 인사이트를 어, 읽어주는데 그 책을 읽어줬어요, 그때. 근데 그 다섯 번째 현자의 얘기를 듣고 제가 그냥 눈물이 막 나더라고요. 그날 새벽에 알바를 가고 있었거든요. 아, 정말 껌껌한 그런 새벽에 한 다섯 시쯤 이렇게 알바를 가는 길에 그걸 들으면서 가고 있었는데, 살다 보면 일하기 싫을 때가 있잖아요. 저도 아, 일하고 싶어, 일하고 싶어, 일할 수 있으면 감사해 라고 하면서 살진 않거든요. 일이 진짜 하기 싫은 날도 있고. 근데 그날은 그걸 들으면서 그 생각이 들었어요. 내가 오늘 하루를 어떻게 살아내느냐에 따라서 내 삶이 바뀔 거야. 지금 나는 알바를 가고 있지만 이건 단순히 그냥 돈을 벌고 그게 아니고 내 삶을 기적적으로 만들기 위해서 내가 살아내는 하루야. 그러니까 즐겁게 최선을 다해서 살아내보자. 오늘도 윤환아. 그런 마음이 들면서 눈물이 났던 것 같아요. 근데 그게 모든 분한테 다 공감이 안 될 수는 있죠. 그 책의 내용과 제가 말하는 것들이. 근데 저는 그냥 눈물이 많아요. 그냥 시도 때도 없이 울기 때문에 더 감동이었을 수 있는데, 그냥 가끔은 힘들게 살아가는 저한테 위로가 됐던 것 같아요. 아, 그래, 힘들지. 근데 지금 네가 겪고 있는 이 힘듦이 결국은 너를 좋은 길로 인도해 줄 거야. 그러니까 오늘도 좀만 더 좋은 방향으로 잘 살아내 보자. 어제 후배한테도 얘기했지만 그냥 그런 말을 하고 싶어서 앞에 주저리 주저리 떠들었던 것 같아요. 앞으로의 삶이 쉽지 않겠지만, 힘든 일도 많겠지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아지려면 뭔가 행동을 해야 되고, 그 행동을 하다 보면 더 힘들어질 수도 있고, 근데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이 힘듦이 결코 헛되지 않을 거다. 그 하루하루가 쌓여서 분명히 기적 같은 미래가 올 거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하루 힘들지만 버겁지만 파이팅! 오늘도 잘 살아내보자. 그냥 살아가는 게 아니고 살아내보자. 좀 요즘엔 그런 주의거든요. 행복이라는 건 거저 얻을 수 있는 게 아니다. 모두에게 그렇지 않겠지만 저는 제가 생각하는 행복한 걸 이루기 위해서는 최선을 다해야 되고, 행복하기 위해서 행복하기 위해서 발악해야 되고, 저는 그냥 내가 오늘 내 몸이 편하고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오늘은 편할 수 있는데, 점점 제가 원하는, 제가 생각하는 행복이랑은 멀어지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든 그 행복을 붙잡으려고 그냥 하루하루 발악하면서 살아내는 거죠. 요즘 저의 삶의 모토입니다. 행복은 최선을 다해야 된다. 노력해야 된다. 실컷 떠들다 보니까 백이십 미터밖에 안 남았네. 야, 도착! 한 시간 이십이 분 걸렸네. 저희 블랙야크 마흔두 번째 산 사십이 좌 파주 감악산 완등했습니다. 난 될 거다. 난 될 거다. 이번에 꼭 될 거다. 마크툽. 조금 쉬었다가 임꺽정봉이랑 장군봉 들렸다가 다시 내려가겠습니다.
완전 옛날 감악산 비네. 저 앞에가 장군봉? 임꺽정? 임꺽정봉 왔습니다. <laughs> 여기 밑에서 이렇게 올라오면 바로거든요. 근데 저 밑에서 여기 통행 제한이 보, 보여서 이쪽으로 가면 안 되는구나 해서 저기로 돌아서 이렇게 올라왔어요. 뭐 페이크였어. 멀리서 저 통행 제한을 보고 아, 이쪽으로 못 가는구나, 그래서 이렇게 돌아서 가야겠다 해서 돌아갔더니 아니었네. 여기가 양주랑 파주랑 경계 지점인 것 같아요. 근데 여기가 정상보다 view가 좀 더 좋습니다. 저기는 아까 제가 올라갔던 임꺽정봉, 그리고 저기 마이크가 있는 곳은 정상. 오늘 날 진짜 좋네요. 저번 주까지만 해도 엄청 추웠는데 오늘 엄청 따뜻해요. 날도 좋은 만큼 다들 오늘 하루도 행복만 하시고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카트! 오늘은 푸라면 잘 익었죠? 음, 아, 맛있다. 아, 좋다.